네, 법무법인 재유 대표 변호사 이아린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전문변호사 김상근입니다. 요즘 분양받은 아파트들 입주 지연되는 곳 엄청 많습니다. 입주가 예정대로 안 돼서 분양계약 깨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도움되시겠습니다.
네, 최근 저희 승소 사례인데요. 프론트 오피스텔의 입주 지연 문제가 발생했고요. 시행사는 이것저것 핑계대면서 입주일을 계속 미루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법인과 그 수분양자 네 분이 함께 계약 해제 소송에 들어갔습니다.
의뢰인들께서 승소할 수 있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의뢰인들로서는 당연히 제일 궁금한 상황이겠죠. 계약서를 보시면요, 입주 예정일로부터 3개월 이상 지연되면 계약 해제 가능하다, 이런 문구가 있으면 계약 해제할 수 있습니다. 입주 지연 사건을 저희들이 맡아보면요, 의뢰인들께서 입주자들 단톡방에 보면 소송해도 안 된다 하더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톡방 안에 시행사가 심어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소송해봤자 못 이긴다, 변호사들이 안 되는 걸로 돈 벌려고 그런다, 이렇게 분위기를 막 주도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수분양들이 다들 그런가 하고 이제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 어찌 될까요? 시행사는 그 사이에 빨리 입주를 지정해 버립니다. 입주일 이후에는 뒤늦게 입주 지연됐다고 계약 해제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시행사는 수분양자들이 소송 들어오기 전에 빨리 입주시켜 가지고 소송할 타이밍을 뺏어버리는 거죠.
네, 계약 해제가 되면 얼마를 돌려받을 수가 있을까요? 일단은 준돈은 다 받을 수가 있어요. 계약금이 갔으면 계약금. 그리고 중도금 같은 경우는 중도금 대출은행에서 시행사로 바로 쏘죠. 그러니까 이것도 돌려받을 수가 있고요. 그 계약서에 이런 경우에는 분양대금의 10%를 위약금으로 지급할 수 있다. 이러면 위약금도 청구가 가능해요. 그리고 의외로 금액이 큰 게요. 그 첫 번째 거, 그 준돈에 대해서 돌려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이 준돈에 대해서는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자는 내가 돈 준 날로부터 이 소장이 시행사한테 간 날까지는 연 6%고요. 그 다음 날부터는 연 12%가 되거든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한번 보면 저희 사건에서는 한 5억 2천만 원 정도의 이자만 4,500만 원 정도가 됐습니다.
승소 판결 받으면 판결금을 얼마나 빨리 받을 수 있을까요? 저희 자랑 같지만 가장 빠른 경우는요, 판결 받고요 4일 만에 돈을 의뢰인들께 돌려드렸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했냐면요, 소송 중에요 시행사가 준공을 마치고 입주일 지정을 했거든요.
입주일 지정이 되면 다른 수분양자들이 잔금을 이제 지급하겠죠. 그럼 시행사 통장에 잔금이 막 꽂히는 겁니다. 그 잔금 들어오는 시점에 맞춰서 가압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신탁사가 계좌 관리를 하지 않습니까? 신탁사 계좌에 가압류를 한 거거든요. 신탁사에서 바로 법원에다가 그 돈 그대로 맡기고 가압류를 풀었는데요. 그러면 법원이 판결에서 받을 돈을 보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기기만 하면 바로 받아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한 가지 더 이 사건에서 좀 특이했던 점은 뭐였냐면 통장을 압류한다. 그러니까 채권에 대해서 가압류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판결 전이니까 가압류죠. 근데 이런 경우에는 우리 수분양자 측에서 일정 부분 현금으로 공탁을 걸어야 가압류 결정이 납니다. 근데 그 가압류 결정에 이제 그 공탁하라고 하는 금액이 수천만 원대였어요. 그래서 일반 서민들이 수천만 원을 어떻게 법원에 맡기느냐. 저희가 또 맹렬하게 법원에 또 말씀을 드리고 싸워서 이 부분에 대해서 결정이 바뀌고 현금 공탁 대신에 그 증권으로 대신 내는 게 있거든요. 그걸로 바꿔서 결정을 받았고 의뢰인들이 부담 없이 가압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의뢰인들 입장에서는 변호사가 이길 수 있다고 해도 당장 뭐 소송 착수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거 이기는 소송인 경우요, 의뢰인들 부담을 팍 낮춰드립니다. 착수금 대폭 낮춰드렸고요. 성공보수금도 이제 이기고 나면 패소한 상대방에게 소송 비용 받을 수 있거든요. 이제 그걸로 이제 성공보수금 하는 걸로 했고요. 결론적으로 뭐 이 사건에서 의뢰인들이 출혈이 뭐 전혀 없는 그런 소송이겠죠. 변호사 비용에 대해서는요, 저희가 블로그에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네, 혹시 입주지연 문제로 고민 중이시면 일단 계약서부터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이런 사건을 좀 많이 해본 경험 있는 변호사와 상담하셔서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술술법이었습니다.
술술 감사합니다.
술술. 감사합니다.